라인 보고 계세요.
위도 있는 것 같다.
네.
위도 있다, 위도.
우측으로 좀 가시면 안 되는데. 라인 개피.
디바 컷. 디바 컷.
생각 빠지고, 라인 개피.
일. 컷.
맥크리 개피.
네 컷.
위도, 위도 한 개. 파라 일 점.
이도 컷.
메르시 짤.
확인.
상대 둠피스 나왔네요. 그리고 라인 빠지고. 이게 많이 바뀌었네요. 한조, 디바,
벌써, 벌써 터진 것 같은 느낌인데?
한조, 디바, 둠피스트. 어우, 나이스.
이거 자리야 궁 한번 쓰고 뺄게요.
네. 뭘로 하실라고요?
이번엔 윈스턴 할게요.
아,
어우, 뒤집어 있다.
한조 반. 겐지님 한조 반이에요. 폭풍 화살 빠진 거 개피.
어, 떨어졌다.
나이스.
됐어요? 지금, 지금 뒤에 힐러끼리 있거든요?
네, 잠깐만요. 우리, 아, 네, 네.
뒷라인 힐러끼리 있어요.
저, 자, 수면, 수면.
겐지.
화물 한 번만 살짝 당겨주시지. 오케이. 둠피만 봐줘요. 둠피. 자리아님 뒤에 둠피.
피 뒤에, 뒤에, 하나 쪽.
네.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와, 안 죽었네?
잠깐만. 자리야 케어.
하나, 하나 건물 안에. 하나 건물 안에. 나가줄 기라, 이제.
디바 커. 디바 송 하나 자르고 나갈게. 앞에 궁 써도 되는가? 봐줄 수 있다.
어이구. 부활. 뒤에, 뒤 소리 나는데?
네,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뭐야, 아.
일어나세요. 제가
뺄게요. 자리야.
네. 뒤에 둠피 있거든요. 파라 뒤에 둠피 한번 견제만 해주세요. 아.
좀 뒤에, 좀 뒤에.
제발, 제발! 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이거 죽었다, 씨.
이거 한번 뺄게요.
공 쓰지 말고 나도 바꿀까? 윈스턴으로.
위도 쉴드.
바꾸려고.
하나 뺄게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따로 뛴다.
공격력.
살짝 갈게요, 이제. 까비.
좀
둠피, 둠피.
뒤에 눈피.
뒤에, 좀 뒤에, 좀 뒤에, 좀 뒤에, 뒤에.
뒷라인.
라인 잘리고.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힐 없어, 지금.
아, 이거.
라인이 뒤로 와야 돼요.
자, 바꿀게요.
다시 가요, 다시 가요.
오케이.
나이스.
오씨.
어이구.
둠피 파, 둠피
살린다.
이건
파멸이겠는데?
좁은 데서 빨리 나가야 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바 케어 되냐, 디바.
피, 하나, 하나 쪽.
자,
나이스.
이 층 갈게요, 이 층.
저 삼 초 뒤에 둠피 있어요.
확인.
저 일 층, 일 층 케어 좀 주세요. 한 번만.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윈스턴 해줘.
아.
뒤에, 뒤에, 뒤에. 어, 오케이. 겐지님, 얼굴 좀.
위도우 문에 있어요, 문에. 위도우 문.
보고 있어, 보고. 아.
이도 개피야. 이도 초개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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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내 뒤에 살리고 있었다.
아나문 중.
아, 나 잔다.
우리 메르시 한다.
네.
윈스턴 해줘. 제발.
확인.
아, 돌진 맞아줬는데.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
디바, 겐지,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괜찮아요, 괜찮아요.
디바 개피야.
나가줘, 나가줘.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펑, 디바 펑. 총알 없어.
오케이.
이거 빨리 밀자, 그냥.
왼쪽에 나왔다, 아나.
이제 무는 중.
나이스. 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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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봐.
일 점, 아.
딜라인 뛸게요.
겐지 힐 밴.
딜라인 뛸게요.
아, 저 아나 개피요. 아나만 자르자.
아, 포커싱 오지게 당하네.
너무 멀었어. 한 번에 가지고. 내가, 내가 한 번에 가지고 너무 멀었어.
어, 뭐야, 이거. 궁 두 개 빠지고.
다시 가야겠는데? 저쪽에 궁 못 빠졌어요.
둔피하고, 저거, 예.
이거, 이거 아닌가?
다음 턴에, 다음 턴에 겐지 나오겠는데? 아, 근데 뒤,
와, 이게, 아, 씨.
어, 그러니까 한 번에,
위도 정면.
한 번에 가면 안 돼.
둔피하고 디어 빠졌어요, 지금.
이거 왼쪽으로 가도 되는데, 저희 방벽 없어가지고.
에이피엠 좀 올려볼까?
별로 아파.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그냥. 아니면 윈스턴님이 방벽 한번 깔아주고 가든가, 정면으로도. 천천히, 잠깐만, 삼 초 뒤에. 윈스턴이 점프 몇 초예요? 이거 자폭 던져줄 테니까 들어가자. 가능? 지금?
네네네.
가능? 지금 가능?
오.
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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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기다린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영웅 죽지 않아.
그냥, 나가할까요?
겐지고, 겐지고.
좁아서 나가할까요?
겐지 한 대.
저 일단 라인 할게요.
부활.
당신이 필요합니다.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하세요.
위도 소리가 어디서 나냐?
아우, 깨졌다. 위도 저 앞에 통로.
위도 개피. 디바 보는 중. 디바 거.
누가 펑.
그, 송 하나 힐 좀 줄 수 있지?
와, 위도 공만. 다시 가요.
아유, 씨.
빼고 다시 가자, 빼고.
원층 해줄게요.
어, 다시 가요. 어, 아나님 죽으면 안 돼요.
라자 하면, 라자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라자 가는 중.
라자 해봐, 라자.
좁아서
내 브리기트 할게.
들어가야 돼요.
어디가, 라인 어디가?
상대 공 별로 없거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어? 우리 괜찮어.
아,
아, 뭐.
부활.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리컷.
디바 보는 중.
겐지, 겐지 하나. 요, 요, 하나, 하나, 요, 겐지 한다, 겐지.
하나, 둘, 셋.
위도 정면.
영웅님,
네.
자리아님 디바 봐줘요, 디바.
이층.
디바 따라갔다, 이 친구. 해주세요.
영웅, 죽지 않아요.
진짜 봐라.
하나 조심. 하나 조심.
안 죽어, 하나 안 죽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잔다.
안 넣었다.
둠피 잔다, 둠피 잔다, 둠피 잔다.
다 넣었어요.
둠피 잔다니까. 오케이.
메르시, 메르시.
화물, 화물.
메이 나왔어요. 겐지님 메르시 봐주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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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머지 메이.
나이스. 오, 잘 재우시네.
어, 라자하게 잘했네. 나이스, 나이스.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적의 공격까지
안녕하세요.
좀 이따 주세요. 시작하면.
예, 저 공버프 잠깐만.
어, 네.
주세요. 해 주세요.
브리기테 있네. 파라 있네.
파라.
디바 이 층 가고. 어, 대가리 맞았다.
방밀 빠지고.
오이씨.
리퍼 옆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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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겐지 죽었다.
파라 잡았어, 파라 잡았어, 파라 잡았어.
브리기테 깊게 돌았거든.
와.
이거 화물 쪽으로 올 수 있어요. 화물 쪽으로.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
살린다, 뭐. 이 층 디바.
브리기테 짤.
아나 켜줘.
아, 이거 누가 들어야 되나?
최대한 방벽 뒤로 볼게요.
영웅, 죽지 않아요.
리퍼 뒤에 가요.
디바 개피.
리퍼 가요, 리퍼. 똥문. 리퍼 뒤에 있어요.
위도 정면에 있다.
예.
치유의 물결.
나갈 때 보고 나야 돼. 진짜 가야 돼. 위도 위치 보고.
파라 한 대인데. 파라 컷.
잘하니까 방벽 깨져요. 방벽 깨져.
제가 필요한가요?
방벽 깨져.
오, 뒤에, 뒤에 리퍼 간다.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와, 이렇게 없어.
오, 아나님 thank you.
리퍼 다시.
리퍼 왼쪽 heal pack 방.
위도 궁이다. 위도 궁이다. 브리기테 깊게.
트레 있어요, 트레.
영웅님, 일어나세요.
뭉쳐봐. 뭉쳐봐. 잠깐만.
아, 리퍼 뒤에 또 돌았어.
뭉쳐봐.
너프해 보시지.
와, 미치겠다.
너무 좀 오반데.
와, 이렇게 한 대인데.
디바 터지고 메르시 없거든. 저기.
아, 못 비비겠지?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둠피 나왔나? 저쪽에 탱 없나? 아, 디바 원층이구나. 잠깐만. 바로 잡고. 어, 도는 거 없나?
예, 없어요. 트레, 트레 옆에.
다 오셨나? 겐지 탁하고.
뒤에, 뒤에 트레. 오케이.
왼쪽으로 돈다. 왼쪽으로 올라온다. 맥크리 쪽. 천천히 가자, 이제.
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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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또 있다. 야, 뒤에 트레도 올라왔다.
앞에 갈래?
뒤에 트레, 이 층, 이 층 다리. 이 층 다리.
라인, 라인 케어 가능?
와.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봐봐.
죽지 않아요.
아, 죽었다.
와, 미치겠네.
살짝만 빼봐요, 살짝만.
전투는 계속됩니다.
네, 저 방벽 쳐드릴게요. 뒤로 오시면.
오케이.
어, 나 이상한 데서. 음.
방벽 빠졌다, 우리 겐지.
나이스.
리퍼, 리퍼, 리퍼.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내가 리퍼 케어 최대한 해볼게.
영웅이 일어나세요.
잠깐만요. 삼 초, 이 초, 일 초.
다시 위도우.
네, 위도 정면, 정면, 정면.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치유의 물결, 가동.
왼쪽 둠. 둠 뒤에 둔다. 잡았어요.
메르시 반. 나이스.
나 힐 좀.
디바니 복수할 수 있나?
위도우 하나 남았다, 힐러.
디바니 뺄 수 있나?
아, 메르시 잘릴 수 있었는데. 디바 뽕이다.
왜 이래, 이거?
어, 뭐야. 나 떨어졌어.
우리 곁에 왜 이래, 이거? 우측 상단 위도 아닌가?
힐 좀, 오케이.
상단 위도 정면.
어.
온다, 일로.
영웅 죽지 않아요.
디바 가주세요.
마지막.
위도우 있다, 위도우. 위도우 이 층에 있어.
나이스.
나이스.
제가 여기 있어요.
나올 궁 없어, 이제.
안 왔어요, 안 왔어.
위도우 지하다. 위도우, 위도우 지하. 지하에 있어, 지하에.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백 정면, 백 정면.
정면이야?
맥이 정면.
남은 시간
우리 상대, 다, 저쪽에 호그 나왔네. 저 궁 없거든? 자리만 다 잡으면 돼.
적을 쫓아주세요.
오, 위도.
어, 어, 숨어. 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조졌다.
아, 근데 전부 다리다. 전부 다리다, 전부. 저기, 힐러 뒤.
출격 준비.
호그 필인데, 아.
못 잡아, 못 잡아. 아나 수면 빠지고.
이 층.
디바 개피. 안 돼!
호그 일 배, 호그 필.
정면 이 층. 정면 이 층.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정면 이 층. 위도우. 정면 이 층 위도우.
네, 컷.
아, 예.
뭐 할만해요.
이 위도우 위치 봤나? 정면 이 층인데.
확인한다, 확인한다.
어.
디바 필. 디바 펑.
와, 이걸 지우네.
나이스.
영웅 죽지 않아요.
석양, 석양, 정면.
디바 컷. 아나 필.
어.
호그 궁 한 육십 퍼센트. 호그 궁 한 육십 퍼센트.
아나 컷.
아니, 화물에 호그 좀 봐줘봐. 안 죽는다.
네네네.
나이스.
나이스.
수고요.
끝. 수고요.
최고의 플레이.